머리 위에 생긴 하얀 구멍, 그 길이만 해도 무려 오 센티미터 이상. 가르마 정리를 위해 찾은 미용실, 멋진 머리를 기대했건만 정수리 옆에 저렇게 커다란 구멍을 뻥! 아, 세상에, 이게 무슨 도대체 어쩌다가.
본인의 머리 모양을 그대로 유지해 주시되 집게를 사용하여 이렇게 좀 잘 잘라달라고 얘기를 드렸대요. 아마 집게를 사용해야 스타일을 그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원래 머리?
아, 원래 머리 스타일이 이제 저거군요.
음.
그런데 이 미용사가 제보자 요청대로 하지 않고 집게도 사용하지 않고 막 자기 마음대로 커트를 시작을 하더래요. 그리고 끝나서 보니까 머리에 저렇게 오 센티미터 이상의 구멍이 난 거예요.
아이고.
여기에 대해서 항의를 했죠. 그랬더니 뭐 사과를 하지도 않고 조치를 하지도 않고 그냥 커트비용만 받지 않겠다 보냈다고 합니다.
아.
미용실에 계속 전화를 했는데 이틀간 계속 전화를 안 받았답니다.
예. 아하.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헤어 제품 주겠다라고 얘기했던 거. 사실은 처음부터 제대로 좀 사과를 했으면 법적 조치 이거보다는 사과 받고 끝낼 수 있는데, 그렇죠.
제보도 안 하셨겠죠?
제보 안 하시죠. 뭔가 무시하다가 이제서야 받는 거 너무 화가 나서 제보까지 한 것 같습니다.